십이지신상, 김유신묘, 괴릉인데 십이지신상이 다 밑줄 쳐. 자축, 인묘, 진사, 오미, 신유, 술, 해. 그쵸? 어. 이거 띠, 띠죠, 띠. 열두 개 십이 띠. 십이 띠는 여러분 이거 어떻게 돼? 도교죠, 도교. 도교입니다. 어. 주영이는 무슨 띠? 호랑이 띠. 어, 무슨 띠? 양띠? 어, 어쩐지 지훈이하고 나하고 안 맞았어요. 어, 우리 와이프가 양띠죠? 저하고 안 맞습니다. 전 뱀띠인데 아 양들하고 양들하고 안 맞아. <laughs> 우리 아들은 용띠. 그래서 우리 아들이 맨날 물어봅니다. 어, 용이 이겨 뱀이 이겨. 그래서 용이 이기겠죠. 용이 네가 이겨 그러면 막 기분을 좋아합니다. 자기는 그래서 드래곤띠래요. 드래곤, 드래곤띠. 어, 여기에서 여러분 여기 이거에다가 적어요. 도교. 십이진상에 있다. 도교에 뭘 받았다? 영향을 받았다. 이렇게 하면 돼. 도교에 영향을 받았다. 오케이. 됐습니다. 그 다음 김유신묘 있어요. 발해 보죠. 발해. 여러분 발해. 발해도 잘 나오죠. 근데 요새 나올 만큼 나와가지고. 어. 정혜공주묘 고구려 양식이죠. 모주림 청장구조. 그렇죠. 돌사자 육정산 고분이에요. 동모산 근처입니다. 정해는 이거 암기할 때 이렇게 하면 되지. 정해는 여여로 암기하면 돼. 왜? 정해의 여와 고구려의 여. 여, 여. 그렇지. 그래서 정해는 어디 양식? 고구려 양식. 그 다음 돌사자 있고요. 모주림 청장구조. 육정산 고분입니다. 그리고 동모산 근처에 있다. 육정산 어디 있다? 동모산에 있다. 그 다음 그 다음 정효공주묘 당나라 양식이에요. 당나라 양식. 그 다음 이제 벽돌 무덤이고 사륙 뭐 별여체 불로장생. 그 다음 용두산 고분이 있습니다. 용두산. 그래서 이건 요요로 암기하면 되죠. 요. 정효의 요, 용두산의 요. 그렇죠? 요, 요 이렇게 암기하시면 되고, 이거는 중경 근처입니다. 중경. 그 다음 고분 봉토 위에 벽돌 탑이 조성됐어요. 이거 탑으로 돼 있는데 탑으로 바꿔주세요. 벽돌 탑이 조성돼 있다. 그러니까 봉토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 위에 뭐가 있는 거야? 여기 위에 이렇게 이렇게 뭐가 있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탑이 있는 거야. 알겠죠? 무덤 위에 탑이 있어요. 무덤 위에 탑이 있다. 특이한 형태죠. 어. 그 다음 벽화도 있다. 근데 여러분 정해하고 정효하고는 제일 중요한 게 뭐야? 어떤 게 고구려 양식인지 잘 나와요. 정해가 뭐? 고구려 양식이고 요새 잘 나온 거. 이거 어느 지역이냐? 이게 동모산이고 이게 어디예요? 이게 중경이야. 알겠죠? 이게 중경이고 동모산하고 중경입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있는 게 동모산이야. 오케이.
봐봐. 수도가 동모산에서 어디로 옮겼어? 동모산에서 중, 상, 동, 동, 상으로 바뀌잖아. 그러니까 처음에 어떻게 돼? 정해가 동모산에 있다가 그 다음 정, 요는 중경에 있다. 오케이? 됐죠? 오케이. 이렇게 여러분이 기억하시면 되겠네요. 오케이. 어, 그 다음 그 그림은 여러분 한번 보고, 그 다음 가야는요. 어, 뭐 그렇게 잘 나오진 않습니다. 가야는 어디 고분군인가만 여러분 아시면 돼. 대성동 고분 어디야? 삼광법대잖아. 금관가야. 그쵸? 금관가야죠. 삼광법대니까. 오지결혼진 지산동 고분 어디? 대가야. 이 정도만 여러분이 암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그 다음 심화. 굴식 돌방무덤 종류 안악삼호분 제일 유명하죠. 덕흥리, 쌍영총, 무용총, 수산리. 수산리 고분벽화가 일본에 뭐에 영향을 줘? 다카마스에 영향을 주죠? 어, 각저총, 그 다음 강서대묘. 이렇게 여러분 보시면 되고요. 무령왕릉 아까 했던 거 이거 중요하죠. 영동대장군 백제 삼화왕이 기록되어 있고 지석과 양지공도를 통해서 중국에 영향을 받았다는 걸 알 수 있고, 일본산 금속, 그러니까 중국과 일본과 교류했다. 환두대도, 환두대도는 큰 칼입니다. 그 다음 금제관식과 석수, 오수전이 출토됐다. 이렇게 여러분이 보시면 되겠네요. 그러면 원래 제일 잘 나왔던 건 발해고, 요새 좀 어떻게 돼? 또 잘 나온 거 요새 백제 봐야 돼. 백제. 여러분 백제 잘 보세요. 신라는 쉬워. 신라는 뭐밖에 안 나와? 돌무지 덧널무덤밖에 안 나와. 돌무지 덧널무덤밖에 안 나옵니다. 오케이. 그 다음 이제 어, 불상으로 합시다. 불상. 불상하도록 하죠. 불상 어, 삼십삼 페이지입니다. 고구려 영가 몇 년? 영가 칠 년명 금동여래 입상. 이거는 유일하게 무덤의 뒤, 아니 그 불상 뒤에 뭐가 알 수 있어요, 여러분? 연도를 알 수 있어요. 연도를. 어, 광대 뒷면에 영가 칠 년 연도를 알 수 있습니다. 중국의 영향을 받았어. 북쪽. 그 다음 서산 마애 삼존불 백제미소죠? 백제미소입니다. 옆에 그림 보면 바뀌었어. 이게 그림이 좀 잘못했는데 이거 이거 추록할 때, 아니 그 어, 정정할 때 제가 바꿔줄게요. 요거 어 영가 칠 년면 금동여래 입상 맞는데 두 번째 그림이 서산 마애 삼존불이 아니고 서산 마애 삼존불 어디 있어요? 옆에 뒤에 그 약간 녹색 바탕 있는 거 있죠? 경주 배리로 된 거 있죠? 그거하고 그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그러니까 맨 처음 오른쪽에 있는 그림 서산 마애 삼존불에 돼 있는 거는 그, 그게 경주 배리고, 그 다음 경주 배리로 적힌 게 뭐예요? 어, 서산 마애 삼존불이에요. 그러니까 그 글씨가 바뀌었어. 글씨가 바뀌었어요. 여러분 글씨 바뀐 거 어, 고쳐주시기 바랍니다. 탑도 바뀌었어. 탑도 어, 첫 번째 이 감은사의 석탑 있는 게 감은사지가 아니고 이게 불국사입니다. 불국사 삼 층 석탑이고 불국사 삼 층 석탑이 있는 게 감은사의 석탑이에요. 어, 그 두 개 글씨 바꿔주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그 다음 됐고, 그 다음 불상, 그 다음 서산마애 삼존불이 있는데 이건 뭐야? 백제 미소야. 어, 환하게 웃고 있거든. 그 다음 신라계 배리입니다. 배리석불이에요. 배리. 배리는 여러분 요게 원래 지금 배동이라고도 합니다. 이름이 바뀌어가지고 배동이라고도 하니까 요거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그 다음 통일신라는 석굴암 본존불 제일 유명하죠. 석굴암 본존불. 오케이. 후기에는 이제 비로자나불, 어, 그 다음 마애 석불, 철불 같은 게 생산, 어, 제작되고요. 발해는 이불병자상, 진짜 시험에 잘 나오죠. 이불병자상. 뭘 구워서 만들었어? 흙을 구워서 만들었어요. 흙을 구워서. 그리고 또 잘 나온 게 금동 미륵 보살 반가사유상인데 이거는 언제? 삼국시대의 겁니다. 삼국시대 거야. 이건 삼국시대 거야. 오케이. 그래서 요거 암기팁은 어떻게 돼요? 이거 암기팁. 칠 년 된, 칠 년 된 서산 배리. 그쵸. 칠 년 된 서산 배리. 특히 이 베리 암기할 때 여러분 어떻게 돼? 이거 내가 강조하죠. Strawberry, 라즈베리, 블루베리, 아사이베리, 크랜베리. 어, 오늘 베리 다 했어. 어, 크랜베리, 라즈베리, 블루베리, 아사이베리, 크랜베리. 크랜베리 아까 했나? 아무튼 berry, berry. Berry, berry, berry. 경주 베리야. 경주에 있어, 베리는. 근데 베리라고 요새 안 나올 수도 있어. 배동으로 나올 수도 있어. 근데 베리, 배동. 지역 이름입니다. 칠 년 된 서산 배리. 칠, 영가 칠 년명 고구려. 백제, 서산마애 삼존불. 배리, 경주 배리 석불. 고구려, 백제, 신라. 고구려 케이비에스. 케이비에스에서 뭐하고 있어? 칠 년 된 서산 배리를 지금 촬영하고 있어요. 뭐 영가 칠 년명, 서산마애 삼존불, 경주 배리. 그 다음 플러스 통일신라 때 뭐? 석굴암 본존불. 그 다음 이불병자상, 석이버섯. 그러니까 칠 년 된 서산 베리하고 무슨 버섯? 석이버섯. 이렇게 여러분이 암기하시면 딱 불상 끝나요. 너무 쉽죠? 그럼 여기 제일 잘 나온 거 뭐? 요새 잘 나온 거 요거 이불병자상이 제일 잘 나와. 뭘 구워서 만들었어? 흙을 구워서 만들었다. 이불병자상이 제일 잘 나옵니다. 여러분 명심하세요.